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와 정신하는 못 속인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너 위해서 나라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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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을 밀어 구석구석 지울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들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아니 근데 조명 때문에 제가 몰랐는데 길 건너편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여도 와 이래 많이 왔노? <laughs> 우리 남해 국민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해서 알아요. 기획됐던 웰컴 화전로가 이제 올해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국민 여러분들 함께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서진 씨가 인기 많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단히 수준 높은 팬클럽이 있기 때문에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많이 설레이시죠? 자, 이제 웰컴 화전로 세 번째 시간 한 해 마무리하는 자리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자랑스럽게 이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시원 한번 더 부탁드리겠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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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함께 노래 들어요. 어서 어라 나는 언어지 발길 하나님 앞에 구름 가득 떠 이런 세월이 몇 해던가 묻지 마라 내 귀를 구수한 사투리에 말 뭐가리와 나것 같은 내 인생 흥아성 들어놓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어느 세월 나무 건너시 발길을 향하는데 밤에 구름 떠들어 세월이 연태이란다. 웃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넘어가리라. 나 똑같은 내 인생 흥아성 들어놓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진짜. 아니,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그냥 집 안방에 있어가지고 TV나 보고 계시지 뭐 이렇게 날씨 추운데. 아, 세상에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아이고 세상에. 괜찮으세요? 아이고 우리 누나는 춤춘다고 가방까지 내려 던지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박씨나 박씨. 박씨고 옆에 다리만 건너면 삼천포가 고향인 박씨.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악수. 아니, 스피커가 있어서 그걸 못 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내 이름의 인기란 식을지를 모르네. 세상에 환장하겠네, 진짜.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아니, 그래도 똥개는 자기 동네에서 먹고 들어간다더니 옆 동네에 오니까 이렇게 인기가 좋네, 세상에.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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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해 군수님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오셨어요? 세상에, 남해 군수님. 아, 여기 계세요? 세상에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남해 저 좀 많이 불러주세요. <laughs> 아니, 비싸기 전에는 잘 불러주시더니 이게 가격이 비싸지니까 잘 안 불러주시고, 남해이니까 좀 싸게, 조금이라도 싸게 올 테니까 그래. <laughs> 자주 자주 불러주시면 감사. 앵콜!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엔 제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하는데 노래 제목이 사랑할 나이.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 사랑할 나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 개극장 드라마니까 모습 붙이고 아파요. 마음을 다쳐줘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라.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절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스치고 아파가도 마음을 다쳐줘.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라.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라. 내 나이 사랑할라.
앵콜! 아, 제가 앵콜도 앵콜, 투콜, 쓰리콜도 못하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나 안 예뻐요, 세상에. <laughs> 그 이상한 소리 하면 나 지금 말문이 막혀서 말을 못해요. <laughs> 아우, 나 진짜 세상에서 내보고 잘생겼다 이쁘다는 사람들 진짜 이해가 안 가 죽겠어요. 눈에 뭐가 잘못됐는지. 그렇게 잘생기고 이쁜 사람들이 많은데 내 얼굴을 보고 잘생겼다 이쁘다고 하니까 그냥 이해. 내가 뭔 말하려고 했지? 안경 벗어보라고요? 차라리 여기서 바지를 벗으라고 하지. <laughs> 이제 2019년들도 이제 3일, 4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마무리 잘하시고 다가오는 2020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아가지고 남의 땅덩어리는 땅덩어리는 다 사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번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곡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떤 곡을 할 거냐면 박상철 선배님의 항구의 남자랑 박구윤 선배님의 나무꾼 이 두 곡을 해볼까 하는데 항구의 남자 노래할 때는 여러분들을 도와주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항구의 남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헤이라고 해주시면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식사 안 하셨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지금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아랫배 힘을 딱 주시고 항구의 남자는, 아이고, 옆에는 왜 안 하세요? 옆에 분들만 항구의 남자는, 옆에 하는 것처럼 해야지. 세상에 옆에 사람 별로 없는데 앞에는 진짜 옆에 하는 거 들었죠? 앞에 사람들이 더 많은데 옆에 사람들보다 소리가 작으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항구의 남자는, 박자도 안 맞고 소리도 옆에 하는 사람 옆에 분들 잘 들어보세요. 항구의 남자는, 이렇게 해서 잘 세상에. 자, 다시 한 번 더. 항구의 남자는, 일체점 뭔가 좀 집이 돌아간다. <laughs> 자, 한 걸음 자 나무꽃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준비하시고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가베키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 술에 정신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미를 담아 다같이 묻지를 마라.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남해의 남자는 남해의 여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에 나무 열 번지가 안 넘어가면 100번 전화도 지킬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사랑의 나의 인생이란 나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다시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를 나를 향한 남의 사랑에 나무
예. 서진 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왜 잠시 나왔냐면 우리 서진 씨가 군수님 계시냐고 막 그랬잖아요.
네네. 아, 교수님.
아니, 군수님 대신에 이번 행사 총기획하고 내년에 제일 많이 하실 대장님 모시고 <laughs> 그래, 원래 인사 안 하시려고 했는데 너무 감사해서 인사 한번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이고, 대장님, 대빵 선생님 나오셨네. <laughs> 네네.
추운 날씨에 아랑곳하지 않고 이렇게 첫 번째, 둘째, 오늘까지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남해군 도시 재생 사업이 성공할 수 있게끔 우리 국민 모두가 힘을 모아서 잘 될 수 있는 그런 남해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활기찬 군정, 번영하는 남해가 되고 또 남해읍이 활기차야 남해군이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다 즐거운 밤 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자, 서진 씨 계속.
감사합니다. 아유, 앵콜 할라 했어요. 그런 말 안 해도 해요. 그래도 새해가 가기 전에 앵콜 소리 한번 들어봐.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박자를 좀 맞춰서 하세요. 아까 전에 앵콜 다 했는데. <laughs> 어쨌든 앵콜 해주셔서 아이고 크리스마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산타 선생님이 옷을 어디서 그렇게 좀 추리한 걸 입고 오셨는데. <laughs> 아이고, 선생님이 날씨가 추워가지고 한 잔 걸치셨나 보네요, 선생님. <laughs> 어쨌든 그러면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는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를 들려드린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신나게 메들리를 들려드릴 텐데, 만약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러니까요. 아이고, 나도 나이를 먹어서 이게 진짜 관절이 진짜 어른들이 말할 때 그게 진짜 무슨 저런 소리를 하지 했거든요. 근데 나도 나이를 먹어보니까 진짜 이게 한 해 한 해 틀리고 진짜 날씨가 추우니까 있잖아요. 관절에 바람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여러분들 나이 드시지 마세요. 진짜 환장하겠어요. <laughs> 어쨌든 신나게 준비할 텐데 만약에 같이 즐겨주시는 분에게는 남해군에서 준비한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 한샘 가구에서 최고 원목으로 제작한 이쑤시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같이 즐겨주실래요? 갑시다. 손머리를 박수 치시면서 허리리 외로운 이정이 제자 마을 내린 나그네야 해가 저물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구매어리 구매어리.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악수만 하셔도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거 진짜 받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제 흐르는 주말하는 도서관합니다. 길이 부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백제를 물으라. 물에 치 물에 치 남의 찾아가거라. 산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수이를 떠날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잘하셨어요.
찾아가야. 이번엔 옆에 분들만 가야. 소리 찾아가야 해. 눈 가리던 사랑 본 적 있나요? 나 이름 18 이름은 스님. 자, 아래부터 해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청춘을 돌려라. 청춘을 돌려라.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세상에 25년 살면서 이렇게 큰 앵콜 소리는 처음 들어봤는데, 저는 25년 인생이 끝나면서 이 앵콜 소리를 못 들어보나 했는데 남해에 와서 이 앵콜 소리를 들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근데 산타 선생님 너무 시선 강탈하시네 진짜. <laughs> 어쨌든 그러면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남해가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아마 더 발전이 하게 되면 지금보다 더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가지고 남해 구민분들한테 더 이렇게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고 행복한 삶 되시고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아이고 나 이거 주지 말라니까 진짜 할라 진짜. 나 오늘 두 개나 받았네 진짜. 아, 나 진짜 이런 거 주면 부담스러워서 노래가 안 돼 진짜. 진짜 이런 거 주지 마세요. 나 진짜 다음에 올 때는 진짜 주지 마세요. 만약에 주잖아요. 그럼 노래 안 부르고 내려갈 거예요 진짜. 진짜 주고 싶은 분들은 목에 차고 있거나 손에 끼고 있는 걸로 줘도 되니까 진짜 이런 지폐로 주지 마세요. 나 진짜 감 떨려서 이거 안 돼 진짜. <laughs> <laughs> 아이고 이 사악하다 진짜 이놈. <laughs> 어쨌든 마지막 곡으로 사랑의 트위스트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따뜻한 바지에 빠지 블루베리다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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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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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엉덩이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사랑의 트위스트 빠른 버전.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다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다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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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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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남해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와, 대단하다 박서진. Thank you. 하나만 여쭤볼까요? 나는 살면서 오늘이 제일 기분 좋다. 와, 함성 시작! 고맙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웰컴 화전로 올해 순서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